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이미용 할인을 위해 매년 일억 칠천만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는 수성구의 지원 사업과 관련해 정작 혜택을 받아야 할 어르신들은 사업의 존재조차 모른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 년이나 된 제도가 홍보 부족으로 겉돌고 있다는 비판이 일고 있는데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어르신들의 현실을 심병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매년 일억 칠천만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는 수성구의 어르신 이미용 할인 지원 사업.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할인을 제공하는 백삼십 개의 경로우대 업소를 통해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거리에서 만난 어르신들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수성구에 십일 년째 거주하고 있는 한 어르신은 경로우대 지정업소에 대해 전혀 들어본 적이 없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여기 몇 년 정도 수성구에 사셨어요?
십일 년.
경로우대 지정업소 들어본 적 없으세요?
예, 없어요.
지금 연세가 실례지만 삼십 년 된 제도거든요.
팔십 하나. 내 다른 미용실은 그게 없어요. 난 그런 거 처음 들는데.
또 다른 어르신 역시 홍보 부족을 꼬집었습니다.
뭐 광고 효과가 없으니까는 지금 모르니까는 못하지. 그것을 많이 알려줘야 뭐 그 아파트면 아파트 그 광고판에 붙이든지 그런 것을 해야 아파트 사람들도 알고 하지. 이런 단상에가 없으니까는. 그런 광고 효과가 없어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사업의 존재 자체를 모르거나 알더라도 구체적인 이용 방법을 몰라 정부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이 주로 찾는 경로당이나 노인복지관 관계자들 또한 비슷한 어려움을 토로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머리 자를 때 할인해준다는 미용실에서.
어, 아니, 몰랐어요. 여가와 관련된 프로그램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는 제공을 하는데 복지 서비스 정보 음. 안내지가 나오잖아요, 수성구에. 네, 네. 그냥 그거는 저희가 여기 비치를 해놓고 있는데 네.
수성구청 홈페이지 복지정보에는 경로우대업소에 대해 안내하고 있습니다. 관내에 거주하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업소 내 게시된 이용요금에서 이미용업은 커트 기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목욕업은 사우나 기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설명합니다. 수성구는 홍보에 나름 노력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표지판만으로는 혜택 인지가 어렵다는 점을 인정하고 지난해 말 새로운 표지판을 제작해 배부하며 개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대 업소인데 뭘 해준다는 거지를 인지를 못하신 상황, 못, 그러니까 표지판만 봐서는 경로 우대 업소다, 그냥 어르신들 되게 친절하게 해주는 데다, 뭐 아니면 어르신들이 주로 가는 업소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작년 십이월에 새로 만들었어요. 저희도 좀 이렇게 부실하게 운영이 되고 있고 이게 좀 필요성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나 전문가들은 어르신 눈높이에 맞춘 홍보 전략이 절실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제대로 홍보가 안 되니까 아는 사람만 이용하고 모르는 사람 이용 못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거든요. 사실 이 정책이 대상이 그 아주 폭넓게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는 일종의 행정이 방임함으로써 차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거든요. 그런 차별을 없애기 위해서라도 제대로 된 홍보와 여러 가지 이용 방안 활성화가 필요합니다.
삼십 년 역사를 가진 어르신 이미용 할인 사업이 진정한 복지 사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단순히 지원금을 주는 것을 넘어 혜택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정확히 도달할 수 있도록 수성구의 적극적이고 체계적인 홍보 전략 재정비가 시급해 보입니다. 보여주기식 홍보를 넘어 어르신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실질적인 복지 체감도를 높일 수 있는 능동적인 방안 마련이 필요합니다. 헬로tv뉴스 신병균입니다.